안녕하세요. 5월 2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유니셈, 마음AI, 에이엘티 이렇게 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세 종목 보기 전에 이제 저희가 이제 교육 영상 1, 2 해가지고 이제 교육 영상 1에 해당하는 종목을 저희들이 찾고 매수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 일단 GNC 에너지부터 볼게요. 자, GNC 에너지 같은 경우는 저희가 10선에서 갭상승 후에 요때 이제 종가로 베팅을 했었죠. 그랬는데 다음날 이제 저도 요때 매도를 했고, 요 라인에 이제 거래량이 실리지 않아 가지고 매도를 했는데, 이제 안 하신 분들이 며칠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오늘 8%짜리 음봉이 나왔네요. 지금 일단 손절 라인이 깨졌습니다. 원래는 이제 손절 라인이 8,510원이었는데, 제가 이제 좀 더 낮게 잡으실 분들은 요 라인까지도 잡아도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요 라인도 일단은 무너졌습니다. 요 라인이 무너졌는데, 일단 무너졌다고 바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내일까지 한번 하루를 더 보고, 내일에도 여기 만약에 8,250원, 내일도 8,250원을 회복하는 캔들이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8,250원을 회복하는 캔들이 나오지 않으면 음봉으로 그냥 끝나버리면, 요거는 그냥 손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손절도 이제 해 보셔야 돼요. 손절도 손해 보는 종목은 손해를 보고, 요거는 어차피 단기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수익을 보러 들어가는 것 때문에 이거를 길게 가져갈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내일 하루도 보고 양봉이 이렇게 나오면 8,510원을 회복하는, 8,510원이 아니라 8,250원, 8,250원을 회복하는 캔들이 나오면 하루 더 버텨보고요. 그러지 않으면은 요거는 손절을 하는 걸로, 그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일이라도 좀 양봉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GNC 에너지. 다음은 이제 PI 첨단 소재. PI 첨단 소재도 요때 이제 10선을 회복하는 캔들이 나왔죠. 그래서 종가 베팅을 할 수 있었는데, 먹을 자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전고점까지니까, 먹을 자리가 많지 않아서 포기를 하든가 다음 주 음봉을 주게 되면 매수를 노려보겠다라고 했는데, 다음날 기회를 줘서 요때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요때 매수가 들어갔는데, 요때 매수가 들어갔죠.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상승한 것 같더니 얘도 어떻게 보면 손절 라인이 여기거든요. 예. 얘도 손절 라인이 여기입니다. 예. 예, 손절 라인이 여기인데 아직은 깨지지 않았었고, 예. 예, 이탈을 했지만 저는 이제 하루를 더 보겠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죠. 그래서 다음날 이렇게 회복이 GNC 에너지가 나와야 돼요. 예. 예를 들면, 예, 손절 라인이 여기잖아요. 예. 손절 라인이 25,650원인데 이탈을 만약에 이날 했습니다. 예, 이날 했는데 다음날 회복만 하면 괜찮다. 그래서 회복을 어저께 했었죠. 예, 그러고 나서, 예, 그저께 했었죠. 예, 그러고 나서 이렇게 이제 오늘 이제 수익이 좀 나고 있는데 요것도, 예, 봐서 내일이나, 예, 뭐 일단은 목표가는 여기지만, 예, 목표가는 여기지만, 양봉이 나오지 않으면, 예, 매도를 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될 듯 합니다. 일단 뭐 나와봐야 ABC 아니겠냐 했는데 ABC가 나오고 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하고 있죠. 예. 얘도 그냥 내일 좀 마무리가 깔끔하게 됐으면 좋겠는데 일단 얘 목표가는 뭐 일단 똑같습니다. 29,400원, 예, 요 라인까지 보고 매도를 할 예정입니다. 예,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되고요. 다음은 LX 인터내셔널, 예, 요것도 10선에서 회복하는 캔들이 나왔었죠. 예, 예, 이렇게 금요일날 이렇게 나왔었는데 요날 이제 장이 끝나고 봐가지고, 예, 그 다음날, 예, 시가를 무너뜨렸다가 시가를 회복하는 라인에 얘도 손절 라인을 얘는 여기를 잡아야겠죠. 예, 손절 라인을 여기를 잡고, 여기가 무너지면, 예, 이틀이 무너지면 매도를 칠 생각이고, 지금은 뭐 일단 수익이니까, 예, 수익은 아니고 조금 수익이에요. 예, 오늘도 음봉이 좀 나와서, 일단 얘의 목표가는 이렇게, 예, 하락분의 절반 정도, 한 33,000원 정도를 목표를 잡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기회를 주고, 예, 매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줄지 아니면은 뭐 쌍바닥을 한번 만들었다가 이렇게 갈지는, 일단 뭐 손절 라인이 아직 뭐 밑에 있어서 아직은 요것도 더 보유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은 대창. 예, 대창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그랬죠. 예, 손절 라인이 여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랬는데 얘도 어제 그저께 손절 라인은 여기고, 예. 어저께 이탈을 했었는데, 아니 그저께죠. 예. 어저께 회복을 해서 이제 기사회생을 한 거죠. 근데 오늘 또 이탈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대창은 내일 만약에 회복을 못하게 되면 내일은 저도 이걸로 손절 라인 손절을 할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예. 조금 아쉬워요. 예, 조금 아쉽습니다. 예. 자, 화승 엔터프라이즈. 야, 화승 엔터프라이즈도 어저께 음봉이 나오고 나서 어저께 좀 장대 음봉이 나왔죠. 예. 예. 요 라인에서 일단 절반을 매도를 했고, 예, 요 라인에서 절반을 매도했고, 절반 라인을 오늘 일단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봐야 되거든요. 예, 여기를 손절 라인을 봐야 되는데, 여기가 얼마냐면 8,850원, 어저께 종가도 8,870원, 아직 이탈을 안 했고 오늘도 아직 이탈을 안 해서 일단은, 예, 반 매도 후에 반 물량도 일단은 아직 홀딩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뭐 거래량도 오늘 줄었고, 예. 일단 얘도 하루 더 내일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효자 종목이죠. 예, J2K. 예, J2K가 제가 어저께, 예, 10선을 회복하는 양봉이 나와서 종가 베팅을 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저도 요거는 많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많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오늘 22%가 이제 떠가지고 상한가까지 갔어요. 제가 이제 22%도 됐을 때 전량 매도합시다 라고 이제 올렸는데, 뭐 댓글 보니까 이제 한 분은, 예, 아직 반 매도하고 반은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상한가 후는 뭐 대응은 똑같습니다. 상한가 다음 날은 시초가에 그냥 매도하시면 돼요. 예. 뭐 하루 만에 22%면 저는 이제 훌륭하다 생각하고 매도를 했습니다. 예. 오늘 유니셈하고 J2K 덕분에 기뻤는데, 아, 2차전지 종목들이 안 좋아서 제가 뭐 좋다는 표현 할 수도 없고, 뭐 어차피 이 영상은 뭐 우리 구독자분들만 보는 영상이니까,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예, SK 이터닉스죠. 이터닉스가 오늘 10선을 회복하는 캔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주식하느라 뭐 저도 이제 가게에서 바쁘느라 이걸 못 봤습니다. 예, 못 봐서 매수를 못 했는데, 시간에서 얘가 4% 정도 하락을 했어요. 예, 막판에. 예. 근데 저는 이제 2점 몇 프로일 때 저는 조금 사봤습니다. 얘도. 예, 2점 몇 프로였을 때 시간에서 좀 사봤다. 예, 일단 어쨌건 간에 저는 갭 상승 후, 예, 5선에서 지지 나오고 양봉이 나온 종목은 저는 거의 무조건 매수를 하기 때문에 제가 제가 봤으면 저는 무조건 매수합니다. 예, 무조건 매수해서 거의 확률 게임이겠지만 뭐 저는 한 80% 이상, 예, 80% 이상, 적게는 70%, 80% 가량 거의 성공을 하기 때문에, 아니면 뭐 본탈로 나와도 되니까, 예, 지금 성공한 게 지금 저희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성공한 게 오늘도 있었죠. 예, J2K 같은 경우도 오늘 22%로 성공을 했고, PI 첨단 소재도 올라갔고, GNC 에너지도 그렇고, 지금 오늘 무너졌지만 매도하신 분들은 이제 수익이 다 났죠. 저도 마찬가지고. 예. 그리고 이제 LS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도 지금 내려오고 있다. 예, 아직 10선까지, 예, 여기서 양봉이 나와야 됩니다. 예, 여기서 이렇게 10선에서 닫고 이렇게 10선을 닫고 10선을 닫고 요런 양봉 캔들이 나오면 매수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예. 아직 요것도 관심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유니테스트, 예, 유니테스트도 이때부터 이제 보게 되면, 이때부터 보는 거죠. 예, 이때부터, 예, 10선이 아직 이제 거의 다 올라왔거든요. 예. 얘가 10선이 만약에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올라와서, 예, 유니테스트도 10선이 올라온 상태에서, 예, 양봉이 나오면 종가 베팅이 가능합니다. 예. 유니테스트는 제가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많이 못 먹어서 이번에 한번 노려서 한번 제대로 한번 먹어볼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10선 회복해서 양봉이 나와야 돼요. 예. 조건에 확실히 부합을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은, 예, 조건에 부합을 해도 밀리잖아요. 예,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다음은 이제 유니셈 볼게요. 예, 유니셈부터 보고, 예. 자, 유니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니셈이 그래도 저희가 이제 단기간에 좀 수익이 나서 구독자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정말 다행이죠. 예. 자, 이렇게 ABC, 예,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A, B, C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쌍바닥을 찍는 듯 했지만 여기서 이제 오늘 이제 적삼병으로, 이게 가장 좋은 거예요. 적삼병으로 돌파하는 게, 요 라인을 오늘 중간에 거래량을 좀 만들면서, 예, 만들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갭도 아니죠. 갭 떴지만 밑꼬리로, 예, 갭도 메꾸고 아주 이쁜 모양으로 우리의 목표가, 예, 여기를 깔끔하게, 예, 깔끔하게 넘어졌습니다. 예.
자, 이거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 또 노려봐야 됩니다. 예, 뭘 노려야 되냐? 우리가 앞에 봤던 이제 얘가 10선까지 올라와서, 예, 10선에서 양봉이 나오면 그냥 가면 어쩔 수 없고, 예, 10선까지 와 준다면 그런 걸로 해볼 수 있다. 예. 요런 식, 여기죠. 예, 과거로 되돌아가 보면, 예, 요렇게 10선에서, 예, 요런 식으로 닫고 양봉이 나온다라 그러면, 예, 깔끔하게 적삼병만 먹어도 10% 먹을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니셈은 일단 버리지 마시고 관심 종목에 우리 교육 영상 1, 예, 교육 영상 1 관심 영상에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10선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예, 10선 올라올 때까지 기다린다. 예. 자, 그리고 이제 마음AI 볼게요. 자, 마음AI도 자, 2차전지 종목하고 똑같아요. 그냥 쌍바닥. 예. 마음을 비웁시다. 예. 쌍바닥까지 기다리자고요. 예. 예. 자, ABC 떨어지고, 예. 이렇게 쌍바닥, 예. 쌍바닥 찍고, 작게 쌍바닥을 또 찍고 있다. 예. 마음에는 물론 힘드시겠지만 2차전지 종목하고 비슷해요. 예. 쌍바닥 찍고 갈 겁니다. 예. 절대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절대 끝나지 않았으니까, 자, 흔들리지 마시고, 예, 저랑 같이 홀딩해서 꼭 큰 수익으로 멋지게 나오자고요. 예, 일단 뭐 마음에도 뭐 특별히 볼 게 없다. 뭐 오늘 뭐 3.8% 떨어졌지만 어저께 양봉을 무색하게 한 거죠. 2차전지랑 똑같아요. 예. 바닥 시그널 캔들이 나와야 돼요. 예, 확실히 그게 나와야 됩니다. 자, 에이엘티도 마찬가지로 얘도 어저께, 예, 어제 그저께죠? 월요일날, 예, 양봉을 만들었지만 또 음봉 두 개로, 예, 쌍바닥을 또 만들었다. 아, 다들 징하네요. 예. 그죠? 예. 자, 뭐 일단 요렇게 일단 보자고요. 예, 요렇게 보고, 예. 일단 쌍바닥, 예, 쌍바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얘도 뭐 이렇게까지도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냥 이렇게 강하게 올라갔다가, 예, 완만하게, 예, 완만하게 쌍바닥을 찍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죠? 예. 야, 징하네요. 예. 자, 이 과정이 다 끝나면, 예, 이 과정이 다 끝나면, 예, 저는 강한 분출을 하리라고 보여집니다. 뭐 이런 강한 분출이 나오리라고, 예, 믿어 의심치 않으니까 저랑 같이 한번 물려 있지만, 예, 홀딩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저희가 이제 유니셈을 이제 교체를 하는 거죠. 예, 종목을 교체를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잠깐만요. 네, 이제 제가 이제 커뮤니티에다가 오늘 커뮤니티를 좀 많이 올렸죠. 예, 커뮤니티를 제가 이제 유니셈 목표가는 11,950원입니다 라고 이제 미리 올려드렸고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AP유성이나 그럴 때도 물렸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목표가 전에 쫄려서 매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오늘 좀 운이 좋게 이제 11,950원까지 가가지고, 그래서 혹시나 유니셈 10% 이상 되시는 분들은 30% 정도 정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음. 그리고 나머지 70%는 뭐 11,950원에 걸어놨으면 됐겠죠. 그래서 저도 11,950원에 전량 매도했음. 오후에 새로운 종목 올리고 같이 물리자고요 해서 제가 이제 이때부터 이제 계속 종목을 찾았습니다. 예, 종목을 계속 찾아서 레뷰 코퍼레이션이라는 종목을 이제 같이 매수를 했는데, 매수한 근거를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레뷰 코퍼레이션을 일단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얘는 시가총액이 1,300억짜리고요. 예, 시총이 좀 높지 않습니다. 뭐 연봉으로 보면 일단은 얘도 어떻게 보면은 상장 후에 어떻게 보면은 월봉으로 보게 되면, 예, 엔솔하고 LG 에너지 솔루션하고 같은 거죠. 예, 얘가 만약에 이렇게 보면, 예, 이렇게 보면 전 저점이 11,000원이었습니다. 예. 상장하고 나서 바닥이 11,000원이었는데 얘가 이제 상승을 했죠. 예. LG 에너지 솔루션처럼 상승을 했지만, 예, 결국은 11,000원을 깼다. 예. 깼죠. 예, 깨면서, 예, 11,000원을 깨면서 이탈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9,000원까지, 예, 9,000원까지 이탈을 했지만, 예, 얘가 힘을 내서, 예, 지금 이번 달에 이제 양봉을 만든 케이스인데, LG 에너지 솔루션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예. LG 에너지도 저점을 깼죠. 예, 오늘 깼지만은, 예, 깼지만 이렇게 반등만 해주면, 예, 그래서 9,000원, 예, 11,000원을 회복하게 되면 이제 갈 수 있는, 예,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예, 일단 연봉으로,